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웃고 즐긴 최고의 애니메이션 브레드이발소 베이커리타운의 악당들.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 덕분에 브레드이발소 베이커리타운의 악당들이 누적 관객 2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4주차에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4주차 굿즈는 바로 브레드앤윌크 reusable bag과 귀여운 동물 버전 증명사진 스티커입니다. 굿즈는 10월 21일까지 선착순 랜덤으로 증정되며 reusable bag과 스티커 모두 증정하는 극장은 CGV 여의도, 영등포, 용산 아이파크몰 등 총 20곳, 스티커만 증정되는 극장은 CGV 강변, 구로, 동탄 등 총 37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4주차에도 예매 인증 이벤트가 계속됩니다. 영화 예매 화면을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SNS에 올려주세요. 추첨을 통해 5분께 스미스앤레더 초코 미니 파우치를 드립니다. 브레드, 밀크, 초코, 감자칩이 이번 주에도 여러분을 직접 찾아갑니다. 극장별 무대 인사 일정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25만 관객이 선택한 화제의 애니메이션 극장판 브레드이발소. 전국 CGV에서 브레드이발소 베이커리타운의 악당들을 만나보세요.